I is I 도사인 4 I I I 트레이드마크 기호 I is E 도사인 is I O E I U E I D E 도사인 I O E I E 도사인. 서울 지하철 4호선 혜화역에서 출근길 선전전을 벌이던 전국장애인 차별철폐연대가 사흘 연속 지하철 당국에 의해 강제 퇴거당했습니다. 24일 오전 8시경 전장연 활동가 10여 명이 혜화역 승강장에서 피켓을 들고 침묵 시위를 진행했으나 서울교통공사는 불법 시위로 규정하고 퇴거를 요청했습니다. 전장연 측은 안전한 선전전을 보장하라며 불응했고 이에 공사 측은 지하철 보안관 등을 동원해 시위대를 끌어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장연 이형숙 상임 공동대표가 강제로 퇴거당했으며 나머지 참가자들도 저항 끝에 8시 30분경 자진 철수했습니다. 전장연은 지난 22일부터 사흘 연속 혜화역 승강장에서 시위를 이어왔으며 지난 21일에는 약 1년 만에 지하철 탑승 시위를 재개한 바 있습니다. 이들은 1년 넘게 국회에서 장애인 권리 입법 논의가 지지부진하다며 장애등급제 완전 폐지, 오세훈 서울시장의 장애인 노동자 해고 철회 등을 촉구하고 있습니다.